저는 이제 흥농종묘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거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이제 이런 농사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요즘에 이제 다녀보면은 이제 농산물 값이 원체 없어갖고 참 시름에 차 있습니다. 이게 또 농산물 가격도 없고 또 생산이 또 잘 되면 이제 풍년 속에 또 기근이 들어갔고요. 이게 이제 이래지도 못하고 저래지도 못하고 이게 이제 우리 농사 지시는 분들의 문제인데, 그래서 제가 이제 그냥 어떤 사람은 싸게 팔아도 돈이 된다는데 나는 왜 안 되느냐 이러시는 분들도 있고요. 또 이제 대파 농사는 이제 수익을 낼 수 있는 산업이다. 이제 국내 시장은 변하는데 산지는 안 변하고 있고요. 도대체 무엇이 잘못됐을까? 또 누구에게 잘못이 있을까? 무엇을 바꾸고 무엇을 유지시켜야 하나? 우리는 농가 소득을 높이는 게 이제 목적이죠. 돈 버는 게. 근데 이제 면적이 이제 중요하진 않습니다. 이제는 이제 단위 면적당 수량 싸움이고요. 명품 농산물은 가격이 이제 살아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이제 우리 사장님들은 매일 시장에 출하해 보시니까 알잖아요. 일 등 농사하고 이 등 농사는 이제 반게임입니다. 이제. 예를 들어서 대파 한 단에 천오백 원, 이천 원 가면은 이 등 농사는 천 원도 안 가잖아요. 그래서 이런 농사가 이제 앞으로 이제 문제다. 너무 차이가 많이 난다. 저도 한때는 대파 농사 한 만 평씩 노지 농사 지었었어요. 그래서 제가 구십삼 년도에 대파 농사 지어갖고 일억 오백만 원까지 받고 포전 매매도 해봤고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대파 농사도 좀 해보고 그랬는데 이 대파 농사는 주기가 있더라고요. 매년 비싼 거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몇 년마다 주기가 돌아오는데 그 주기를 좀 잘 찾으시면 되고요. 여기서 제가 이렇게 이제 몇 가지 저기를 해놨는데 이제 무엇을 바꾸고 무엇을 유지시켜야 하는가 이런 것들, 여기에 의문점 나는 것들을 우리 사장님들이 이제 스스로 고쳐나가셔야 돼요. 그래서 대파농사는 이제 가장 중요한 게 단위 면적당 수량 싸움이 아니라, 아, 수량 싸움이죠, 이제. 그래서 명품 농산물 가격은 항상 살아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남들이 대파 농사를 예를 들어서 십 킬로그램 농사를 지면은 나는 한 십오 킬로그램 농사 정도는 지어야 된다. 그래서 이제 그런 쪽으로 바뀌지 않으면 이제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올해 양파 가격이 굉장히 쌌잖아요. 예를 들면은 양파 가격이 싸도 돈이 되는 농사를 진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은 이제 부안에서 이제 농협 전무하시다가 이제 퇴직해갖고 농사를 졌는데, 여기 제가 이제 오십 킬로그램인데 사십 킬로그램라고 써놨거든요. 오십 킬로그램라면 사람들이 뻥친다고 그러니까. 그래서 그냥 사십 킬로그램만 적어놔고 농협의 납품 가격이 사백오십 원이에요. 조수익이 만 팔천 원입니다. 생산비가 팔천오백 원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생산비는 칠천오백 원 정도 들어가거든요. 천 원 더 투자한 거예요. 천 원 투자. 그래갖고 순수익이 구천오백 원 나왔어요. 그럼 올해 다 양파 농사 지어서 망했다고 그랬는데 이 사람은 돈을 벌었어요. 그럼 이 집에는 양파 가격이 비싸도 돈이 안 됩니다. 이 집에는.
이렇게 농사 지면은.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여기는 양파가 천 원이 가도 돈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양파가 이제 그 무안에 같은 데 이제 평균 수량이 평당 이십 킬로그램예요. 이십 킬로그램. 근데 이 양반은 이제 양파 모종을 잘못 농사져 갖고서 이제 저를 어떻게 제가 이제 누가 소개해서 만나 갖고 가서 제가 제 매뉴얼대로 이렇게 시켜버린 거예요. 양파를 유월 십구일 날 수확했는데 유월 일일 날까지 제가 약을 치게끔 했어요. 그때 양파 하나가 일 킬로그램 삼백까지도 나옵니다. 그러니까 평균 남들이 이십 킬로그램, 삼십 킬로그램 나오는데 이 집은 오십 킬로그램 나오니까 이미 생산비를 다 벌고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돈이 되는 거고, 이렇게 되면 돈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집은 이렇게 받기 위해서 수산그라스 심고 토양 소독하고 발효퇴비 쓰고 제이코 엑스칼리버 종자 처리섭도 해갖고 육묘 관제주고 또 이제 생육 중에도 여덟 번을 갖다가 약을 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키우니까 수확량이 남보다 곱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돈이 되는 겁니다. 그럼 대파 농사 갈수록 왜 힘들까요? 대파뿐만 아니라 모든 농사가 지금 문제예요. 그러면 이웃 농가 따라서 시장 가는 경우 투자하면은 그 이상의 소득이 될까? 이게 여기서 이제 가장 문제점이 걸리는 거예요. 지금 우리 농사하시는 분들이 하든지 뭐 이 년차, 삼 년차 돈이 안 돼버리니까 첫째, 기본의 토양에 투자를 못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오백 원 내지 천 원만 투자하면 됩니다. 근데 오백 원, 천 원 투자를 못하기 때문에 이제 그런 문제점이 생긴다. 그 투자는 오백 원, 천 원 정도만 투자를 하게 되면 토양에 우리 사장님들이 문제되는 연작장애를 해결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럼 일동농사만이 살아남을 수 있다. 좀 전에 말씀드렸죠. 인전은 가격 차이가 하프겜이 납니다. 그냥 반 가격이. 그래서 이제 같이 저게도 이제 그런 문제점. 생육 시기별 날씨 예측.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피해받지 않도록 미리 하는 준비 부족이 돼 있다. 이게. 이걸 미리 준비해야 되는데 이게 이제 부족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올해 저번에 제가 여기 교육 오다가 우리 태풍 때문에 제가 되돌아갔지 않습니까? 그 태풍 지나가고 어떻게 됐어요? 농산물 값이 많이 올랐죠. 상추라든가 이런 것들이. 그래서 우리는 천재지변을 <laughs> 겪지 않으면 항상 풍년이에요. 그래서 이 천재지변이 왔을 때 이 기회를 포착을 잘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무안에 양파를, 아, 저 대파를 한 분이 한, 오, 아, 저기 쪽파 한 오십만, 오십만 평을 연중 심습니다. 계속 삼만 평, 오만 평씩. 근데 올해 추석 때 임박해갖고 모든 농산물이 다 쌌잖아요. 추석 전에 일주일 동안 비가 오기 때문에 제대로 출하를 못 해갖고 추석 전에 한꺼번에 몰려갖고 모든 농산물이 다 쌌죠. 쪽파 한 단에 천 원 갔어요. 심지어 오백 원짜리도 있었습니다. 그 여름에 더운데 갖고 왔는데 다 한꺼번에 다 몰려버린 거. 비가 오고 추석 전에 다 팔아야 된다는 이 강박관념 때문에. 차라리 덜 자란 거는 그냥 놔뒀다가 요새 팔았으면 돈 됐죠.
근데 사람들은 이때가 대목이라고 다 홍수 출하해버린 거예요. 근데 그분은 그때 뽑고서 삼만 평을 저번에 하루 저녁에 사람 삼백 명을 대서 심었어요. 이틀 동안. 오히려 요새는 돈만 가지면 농사짓기 편해요. 잎하고 손가락질만 하면 되겠더라고요. 남부지방에 외국인 노동자들이 엄청 많습니다. 밤에 여기다가 서치라이트 켜고 다 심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작업도 하고 있고 그래요. 그래서 기회 포착을 잘 해야 된다. 제가 이게 울진 앞바다에 갔더니 이 바위 틈에 이 소나무가 하나 있더라고요. 이 소나무가 하는 얘기가 내가 살아가는 이유는 먹고 살려고 모든 사람들이 나를 보고 한마디씩 던지고 간다. 그러나 먹고 살라고 먹이 주고 가는 사람은 없다. 나는 만고풍상을 겪고 살아간다. 민물때 거센 파도가 물보라를 일으키고 나를 덮치고 나면 온몸이 쪼그라든다. 밤이슬 비가 나를 살려준다. 먹고 살기 위해 나는 오늘도 바위들을 녹인다. 그래서 제가 왜 이걸 보여드리냐면은 우리 사장님들의 하우스가 다 성인병이 걸려있다. 지금. 그래서 연작장의 주 원인은 미숙퇴비의 질소 과다입니다. 이게 염류 장애. 이쪽에 이제 문제가 걸려있는 거예요. 차라리 거름 없으면 농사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문제가 되는 거고요. 이쪽 저 대파 한번 보세요. 내가 왜 이렇게 죽어가야 하나요? 거름독에 묻어놓고 나, 내가 살길 바라나 뿌리를 내릴 수 없다. 가스로 질식해 죽는다. 미숙퇴비 잔뜩 넣고 시도 때도 없이 물만 주니 위에 땅이 굳어지니 내가 숨을 쉴 수 있니? 돈에 눈멀어 이렇게 병 주고 약 주니 때는 이미 늦었다. 이때는 출하할 때 되면 가격이 오천 원입니다. 이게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이런 것들을 우리 사장님 땅은 이런 거 없죠? 이게 간장독에다가 절여놓은 것 같아요. 이게 간장 뿌려놓은 것 같아요. 이런 땅들은 모든 게 안 됩니다. 이것들이. 문제는 이 미숙퇴비입니다. 이게 미숙퇴비. 이 퇴비는 건드리지 않으면 냄새가 안 납니다. 건드리기 시작하면 냄새가 나. 이렇게 싸놓으면은 몇 번을 뒤집어도 발효가 안 돼요. 그래서 이 발효라고 그러는 건 여기 수분이 맞아야 됩니다. 수분이. 그래서 이거를 발효시키려면 여기다가 톱밥이라든가 볏짚을 집어넣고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해서는 발효가 안 된다. 그럼 중요한 건 뭐냐? 가축 분뇨의 특성이에요. 이렇게 질소인산가리가 많습니다. 이 돈분에는 십사, 이십, 십일, 계분에는 십팔, 삼십이, 십육. 우리 사장님들이 많이 쓰고 있는 계분, 돈분 속에 이렇게 많다는 거죠. 삼백 평에 삼 톤을 넣는다 그러면 질소가 오십사 킬로그램고 이게 구십육 킬로그램예요. 인산이. 그래서 우리 사장님들 토양 검사를 해보면은 불용성 인산 수치가 거시반 높을 거예요.
토양에 이게 한 삼백 정도, 사백 정도만 돼도 되는데 어떤 집들은 가보면 이천에서 이천오백도 나와요. 토양 검사한 거 보면. 특히 유기농 하시는 분들이 또 많이 나오시는 분들도 있어요. 이제 화학비료를 이제 줄여주고 이런 것 쪽을 많이 쓰니까 이렇게 되고요. 또 우리가 쓰고 있는 그 뭡니까? 그 유박. 유박 퇴비도 발효된 퇴비 아니에요. 그 유박 퇴비를 쓰실 때는 이십 일 전에 누시고 충분히 수분을 줘야 토양 내에서 발효를 시켜줘야 돼요. 근데 이런 미숙 퇴비가 토양에 들어가서 발효되는 과정이 이십 일 동안에 뭐가 생기느냐? 토양 내에서 산소 고갈이 다 생겨버립니다. 그래서 작물을 심어도 잘 발효, 저 발화가 안 되고 이런 문제점이 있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들 많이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갖다가 그냥 일만, 만 평, 이만 평씩 뿌려야 되는데 냄새가 엄청 많이 나죠. 그래서 이 발효가 안 된 퇴비를 내게 되면 이제 그런 문제점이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공급하고 있는 땅살리기 유기질 비료가 있습니다. 요거. 요거는 이제 균체 비료예요. 균체 비료. 이게 이제 펠렛실로 돼 있는데 균이 들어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토양에다가 집어넣으면은 이 퇴비도 발효시켜주고 이게 사 개월 내지 육 개월 가버려요. 그래서 비료 효과도 극대화시켜주고 토양 내에서 질소 고정도 시켜주고요. 특히 이 전라도 땅, 황토 땅에는 이거를 넣어주게 되면은 이게 빵 만들면 밀가루 반죽하면 부풀잖아요. 이게 부풀어 버립니다. 그러니까 이제 통기성도 좋아지고 비가 많이 와도 배수가 잘 되고, 이 황토 땅 같은 데는 비 오고 나서 말르면 호미끝도 안 들어가잖아요. 이거 항상 부실부실합니다. 트랙터 며칠만 있으면 끌고 들어가서 반도타를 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게 통기성 산소 공급들이 잘 돼요. 그래서 이게 사 개월 내지 육 개월 가버립니다. 그래서 우리 사장님들이 하우스에다가 이거 네 포만 집어넣게 되면은 이백 평짜리에다가 우리가 생산할 수 있는 양의 뭐 영 점 오, 저기 오십 퍼센트 내지 더블 더 나올 수도 있어요. 그게 오백 원이에요. 평당 오백 원 투자비가. 그래서 그런 쪽으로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다. <coughs> 그럼 어떻게 하면 땅을 살릴 수 있나요? 작물의 연작으로 발생한 연작 피해의 크게는 병균 및 병해고요. 두 번째는 토양의 산성화입니다. 미량요소 결핍, 토양 미생물에 인한 문제. 이 연작장애의 가장 주된 원인은 이겁니다. 미량요소 결핍. 이게 최소의 법칙에 의해서 이게 우리는 한 작물을 계속 하다 보니까 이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 미량요소가 없어서 결핍 나는 거 아니, 저 결핍 나는 게 아니라 토양 내에 있는 불용성 인산이라든가 가리가 불용성으로 돼 있기 때문에 작물이 흡수를 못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퇴비가 들어가 버리면 이런 것들을 분해를 시켜줘 버립니다. 그리고 아주 미량요소가 부족하다면 천연가리 이거 갖다가 넣어주면 돼요. 오십 평에 하나. 그럼 이 두 가지가 들어가 버리면 삼백 평에 이십칠만 원 들어가는데 이렇게 하면 구백 원 투자되는 겁니다. 근데 우리 사장님들 토양은 이거 하나만 가져도 오백 원만 가져도 해결할 것 같다 이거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해주시면은 이제 대파라든가 부추라든가 쪽파에 잎끝 마른 병이 훨씬 덜 생겨버리죠. 노균병 덜 생기죠. 토양 내에서 곰팡이 덜 생기죠. 이런 것들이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참고하시면 좋겠다. 그래서 이제 좋은 토양은 어떻게 만드나 우리 뭐 사장님들 잘 아시잖아요. 그 기술센터에 가면은 일곱 가지 공짜로 해줍니다. 그래서 모자라는 성분을 주고 넘치는 성분을 안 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토양 개량하기 위해서 무조건 석회를 넣는 게 아니라 토양 진단에 따라서 넣으시면 됩니다. 우리 토양이 검사했을 때 피에이치가 칠 나오면은 소석회 넣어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칠 나오면? 예, 안 넣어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제 육 이하로 나올 때 넣으시면 돼요. 이게 산도가 칠 이상 나가버리면은 비료만 주면 아모니아가스 생겨버려요. 또 이런 데다가 또 가리라든가 마그네슘이라든가 같이 붙어버리면 또 염류가 되는 겁니다, 이게. 그래서 이제 좋은 토양에는 양분을 많이 지니고 있어야 되죠. 유기물이 많아야 되죠. 공기가 잘 통하고 물이 잘 지닌다. 부드러워서 뿌리가 잘 뻗는다. 산도가 육 점 영, 칠 점 이였을 때 가장 좋다. 그래서 이 피에이치가 안 맞아버리면 작물 안 됩니다. 우리 사장님들이 아무리 좋은 거 갖다가 넣어도 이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피에이치 범위권 내에 이게 넣어야죠. 그래서 이렇게 일곱 가지를 공짜로 해줍니다. 이 집에 보면은 여기 유효 인산이 이천이백이에요. 칼륨이 오천이백, 삼천이백입니다. 이렇게 돼버리니까 우리가 퇴비 비료 이런 걸 넣어줘도 자꾸 요것만 가용성을 바꿔줘도 돼요. 그래서 무조건 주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해도 된다. 그럼 이렇게 많아버리면은 우리가 복합비료를 쓰는 게 아니라 엔케이 비료를 쓰시고 우리 땅 살리기 같은 걸 넣어갖고 발효시켜주면 이게 되죠. 그래서 이제 피에이치 조절을 하면 이제 맹물을 주면 안 되죠. 그래서 이제 피에이치가 예를 들어서 육 점 영 이하라든가 또 칠 점 오 이상 올라가 버리면은 질산이나 인산을 갖고 해줘 버리면 가장 쉽게 잡을 수 있습니다. 요거 화공약품에 가서 사시면 돼요. 이거 싸요. 근데 요런 거를 잘 하시기 어려우면은 저희가 공급하고 있는 새토양이라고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피에이치가 일에 일. 근데 이게 토양에 들어가서 버퍼링 작용을 해요. 피에이치가 높은 데는 낮춰주고 낮은 데는 올려줘요. 요 새토양 갖고 일본에서는 피에이치 오 점 사에서도 시금치 농사를 져요. 시금치 산도 안 맞으면 안 되잖아요. 근데도 거기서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해서 새토양 일 리터에다가 엑스칼리버 오십 말 타갖고 이제 조절하려면은 이제 분소스라든가 스프링클러가 있으니까 뿌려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하시는 방법이 있고, 그래서 이제 피에이치만 잘 잡아도 이제 모든 농사가 잘 되죠. 그 적정 범위가 육에서 한 칠 정도. 그러니까 유기물이 많을 때 이제 질소과잉, 가리과잉이 생기고요. 인산 함량이 높으면 뿌리에 적변이 발생되고요. 피에이치가 낮으면 인산 부족 현상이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요 부분만 우리 사장님들이 잘 아시면은 농사짓기 쉬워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잘 저기 해주십다는 얘기죠. 이게 이제 피에이치만 잘 잡아도 모든 농사 잘 된다. 피에이치를 낮추면 질산, 인산, 아까 천백 일 관져줄 때 이제 피에이치 칠에다가 맞춰놓는 거죠. 그래서 이시 피에이치를 높여주는 요인이 가리, 칼슘, 마그네슘, 나트륨 이런 것들 때문에 된다 이거죠. 그래서 이런 게 피에이치가 높을 때는 아모니아 가스가 생기고 낮을 때는 아질산 가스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우리는 이제 비료를 추비료를 많이 주잖아요. 그래서 피에이치가 안 맞으면 이런 것들이 많이 되는 거죠. 그 요런 내용들은 제가 만든 내용이 아니라 저도 진흥청에 가서 토양학 박사님들한테 배운 거예요. 다니면서 요런 자료를 줘갖고 우리 농가들한테 연작장애가 나면 이런 걸 좀 교육을 시켜달라고 그래갖고 제가 그대로 받아다가 우리 사장님들한테 전달해 드리는 거예요. 근심엽변, 뿌리가 깊으면 잎이 무성하고요. 잎줄기가 나쁘면 뿌리부터 조사해야 되겠죠. 뿌리가 나쁘면 토양검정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뿌리가 가장 중요하다. 이 뿌리는 좋은 토양에서 만들어지죠. 그래서 이게 안 되는 거죠. 이거 배추가 왜 이렇게 됐을까요? 여기는 노랗고 저기는 파랗고요. 모르세요? 이 배추 보세요. 이게 어떻게 됐냐면요. 이거예요, 이거. 모든 작물은 심을 때 수분이 맞지 않아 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제 이렇게 돼갖고 가을에 마르고 질소는 또 안 되니까 더 주고 그러니까 다 꿀똥 생겨버렸잖아요. 과습에 의한 석회 결핍, 질소 과다에 의한 석회 결핍, 가뭄에 의한 석회 결핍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 작물 이제 끝난 거죠. 그래서 연작장애는 왜 일어나는 건데 채소의 법칙이에요. 채소의. 이게 미량요소의 결핍이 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토양 내에 있는 것만 분해시켜줘도 되는데 그거를 못 해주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문제되고요. 이씨도 마찬가지입니다. 전기전도도. 토양의 양분은 이제 마이너스 성분하고 이제 플러스 성분이 있는데 전기를 갔을 때 이동이 일어나는데 이를 이씨라고 하고 이게 높, 높다는 뜻이죠. 그래서 식물의 삼투압작용으로 영양분을 섭취한다. 배추 절일 때 소금을 뿌리면 물이 생기는 것이 농도가 높은 소금 때문에 배추에 있는 수분이 빠져나오는 원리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장님들이 작물을 심었을 때 잎끝이 타들어가고 그러는 것들 오히려 잎에 있는 수분을 토양에서 빨아내기 때문에 작물이 안 되고 새카맣게 되고 이런 원인이 되죠. 또 오전에 물을 주면 더워지면서 물이 증발하고 그러면 삼투압작용에 의해서 식물의 수분이 토양으로 빠져나와 오히려 좋지 않기 때문에 물과 화학비료는 절대로 오전에 주지 말고 오후에 주는 게 좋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하우스 같은 데 이제 엽면 살포하고 이럴 때 한낮에 여름철 같은 데 물 주고 나서 보면 뜨거운 물에 놓다 뺀 것만 데친 것들 많이 나오잖아요.
그런 것들이 이제 그래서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비료 과다로 토양의 양분이 막아, 많아 농도가 높다면은, 이씨가 높다면 식물 뿌리 속의 물은 삼투압작용에 의해서 토양으로 빠져나와서 뿌리가 말라지죠. 그래서 이게 우리가 이제 염류장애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제 물을 들이게 되면 토양에 있는 수분이 증발하면서 자꾸 되죠. 그러면 잎에서 이제 뿌리에서 새 뿌리 나오는 게 자라지를 못하죠. 자꾸 끌어내리죠. 그래서 토양이 과습해버리면 토양 속의 질소가 공중으로 도망가 버리죠. 토양의 인산은 이제 불용성 형태로 바꿔 작물이 이용하지 못하고요. 작물 뿌리에서 칼슘이 빠져나오기 때문에 이게는 문제점이 생겨버리는 거죠. 그래서 아까 배추잎이 그래서 타는 겁니다. 고추의 배꼽 썩은병, 또 토마토 배꼽 썩은병, 이런 것들이 이제 문제가 그래서 생기죠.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 그래서 이제 이걸 개선하려면 이제 산도 개선을 위해서 이제 석회라든가 이런 걸 쓰고요. 제일 중요한 거는 이 유기물만 발효된 퇴비만 잘 쓰게만 해도 오히려 석회 안 넣어도 됩니다. 근데 우리는 이 발효된 퇴비들을 안 쓰니까 이제 문제가 되죠. 우리가 이제 토양의 산도가 이제 수소이온 농도라고 그러는데 이게 이제 피에이치가 이렇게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제가 표기를 잘못했는데 육 이하 했을 때 산성이거든요. 이때 이제 중성이고 이렇게 되면 이제 알칼리성이 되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되고, 작물 뿌리에서는 양분을 흡수하면서 체내에서 수소이온을 배출을 합니다. 이게. 그래서 피에이치가 일서부터 십사까지 있는 겁니다. 사람도 밥 먹고 오줌똥 싸듯이 식물도 오줌똥 싸거든요. 그때 이제 수소이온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많이 나오면 나올수록 이제 산성 쪽으로 가는 거죠, 이제. 그래서 이제 산도가 이제 오 점 이하로 나가버리면은 아질산가스가 비료만 주면 이게 생겨버리고요. 알루미늄, 망간, 수소, 철, 독성 이게 과잉적으로 많이 나와갖고 뿌리 끝이 빨가지고 그러는 겁니다, 이게. 그래서 이렇게 많이 나오는 데는 곰팡이 세균과 방선균의 팽팽한 경쟁 관계를 이루어지죠. 여기서 나쁜 미생물이 많아버리면 뿌리에 이제 해가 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아질산가스 온도, 저 피에이치가 이렇게 내려가면 비료만 주면은 이 붉은 양배추인데 끝이다. 이렇게 물에 데친 거면 넣었다 뺀 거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우리 열무재배에다가 또 보면 여름철에 이런 것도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추비를 줄 때 이걸 잘해야죠. 그래서 이 끝에 맺혀 있는 이슬에 녹아 들어가고 잎이 마르면 잎 속에 있는 칼슘을 끌어내서 잎이 타게 되는 원인이 되는 겁니다, 이게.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문제가 되죠. 이 부추 봐봐요. 부추 자르고 나갖고 그냥 퇴비들 갖다 잔뜩 집어넣잖아요. 또 어떤 분들은 아주 이러려니 하고서 넣는 분들이 있어. 한 번 끝하고서 잘라내고 그 다음부터 또 키운다고. 그러니까 이게 처음에 한 번 자를 때 가격이 제일 좋을 때 그냥 한 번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미숙 퇴비를 넣고 물을 주니까 저녁에 부추 이파리에 잎이 결루가 생겨버리죠. 날아가는 아모니아 가스가 여기 붙어갖고 이게 다 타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부추, 실파, 대파, 마늘 다 이것 때문에 문제되죠. 이거 되면 이제 인건비가 또 많이 들어가죠.
그래서 이제 피에이치가 또 칠 점 오 이상 올라가 버리면 이 아모니아 가스가 또 이게 생겨버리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산도는 이제 피에이치 교정은 이제 우리 사장님들이 이제 검사를 해갖고 모자라면 이제 석회고토라든가 소석회라든가 이런 걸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게 산도 교정은 뭐 조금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제 피에이치 조절 맹물만 주면 안 된다. 아까 설명드렸죠. 그렇게 해서 질산이나 인산 갖고 안 되시면은 이제 새토양이나 엑스칼리버 갖고 하시면 됩니다. 목과 뿌리인데 산도가 맞았을 때 뿌리가 제일 잘 내려왔잖아요. 이게 산도가 낮아버리면 이 끝이 이게 다 뻘겋게 되고 내리질 못합니다, 이게. 그래서 특히 대파 농사들 많이 이러죠. 미숙퇴비 많이 들어간대. 막 타 들어간다, 안 들어간대. 뿌리에 이게 문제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내고 있는 유기물의 기능이 양분 공급이에요. 거기에다가 삼효소에다 미량요소를 우리가 추가해서 주게 되면 토양 개선도 되고 잎단화도 되고 비료 수분 용탈을 억제돼 갖고 물과 양분을 갖다 보유해 주는데 미숙퇴비가 들어가 버리면 가뭄 오히려 더 타죠. 안 된다고 그래갖고 거기다 또 요소 비료 뜨면 하고 현상이 일어나죠. 이런 것들이 문제. 근데 좋은 퇴비를 쓰게 되면 지온이 상승돼요. 생육을 촉진시켜주고 유해 성분이 이제 불용화되는 걸 막아주고 완충력 증대를 시켜주고요. 미생물 활동을 촉진시켜주니까 비료 분해가 잘 돼갖고 작물이 잘 되죠. 그래서 유기물이 없는 토양 있잖아요. 여기다가 우리 비료를 주게 되면 십오 일 내지 이십 일밖에 안 갑니다, 이게. 근데 유기물이 많은 토양은 이 개월 이상 지속 효과가 가죠. 그러니까 제 비료는 사 개월 내지 육 개월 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사장님들이 낸 유박이 됐던 톱밥 퇴비가 됐던 같이 써주게 되면은 이 균이 같이 붙어서 지속 효과가 오래 갑니다. 그럼 이게 사 개월 내지 육 개월 가버리면은 대파, 실파, 부추에 끝이 덜 탈 거 아니에요. 거름은 지속적으로 양분을 올려주니까. 그래서 이 균 자체가 이제 그런 겁니다. 그래서 잘 발효된 퇴비를 매년 삼 톤만 넣어줘도 석회가 필요가 없어요. 토양 내에 있는 불용성 인산이라든가 칼이라든가 이런 걸 흡수시켜주는 거죠. 미숙퇴비가 이제 미치는 영향인데 이거를 넣게 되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미생물이 토양에 있는 산소를 갖다 소비시켜 버립니다. 토양의 환원 상태가 이제 발생이 돼 버리고요. 철, 망간, 용해, 이거에 식물의 독작용을 합니다. 그 여기는 특히 더할 것 같아요. 아까 여기 밭에도 나가보니까 이 철분이 많이 나오는 밭들 있잖아요. 이게 이제 과잉적으로 많이 나오면은 작물을 못 자라게 합니다. 또 식물의 이제 가리 흡수를 방해시켜주고요. 산도가 자꾸 낮아집니다. 그러면 이제 아질산가스가 나타나고요. 인산이 고정이 되니까 비료가 질소 흡수만 많이 하고 인산은 이제 흡수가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뿌리에 당이 전분화되지 못해서 미생물을 공격하니까 좋은 미생물보다 나쁜 미생물이 더 많이 생겨버리고요. 뿌리가 이제 부패돼 버리니까 지상부가 약해지고 역병이 발생되는 거죠. 그래서 폭탄 맞은 거면 자꾸 죽으면 물 주면 자꾸 퍼져나가는 원인. 여름 시금치에 이제 이런 문제점들이 많이 생겨버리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많이 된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개선하려고 그러면은 토양 속의 생물의 생육 환경을 개선하고 양분과 활성물질이 순환이 잘 이루어지도록 해야죠. 그러려면은 좋은 미생물, 아, 저기 퇴비를 써야 됩니다, 이게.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잘 되게끔 해주셔야 된다. 그러니까 토양 미생물이 하는 일은 토양 내의 질소 순환입니다. 유기질, 유기질 질소 십이, 무기질 질소 십이 똑같이 무기질은 아모니아태에서 아질산태에서 초, 어, 질산태로 바뀌어야 작물이 흡수가 되고요. 우리가 넣어준 유기질 비료는 미생물에 의해서 분해시키지 않으면은 흡수가 안 되는 겁니다. 근데 이게 나쁜 미생물이 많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작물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토양의 온도는 이제 미생물이 활동하기 좋은 온도는 이제 십오 도씨 이상에서 잘 되고요. 토양의 유기물 함량이 이 점 오 이상 올려줘야 된다. 염류는 이렇게 돼야 된다. 그래서 이쪽에만 맞춰, 초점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제 취급하고 있는 제품 중에 이제 엑스칼리버 골드가 이게 금꽃 미생물입니다. 이거를 분이 처리나 침지, 관주 처리해주면은 뿌리에 정착해서 뿌리를 보호를 해줘요. 역병균이라든가 시들병 못 붙게 합니다. 그러니까 미생물 분비를 항생물질을 분비해주니까 오옥신을 분비하니까 작물의 생육 촉진이 되고요. 자기 방어 능력을 갖고 자생력을 키워줍니다. 그래서 사람으로 말하면 예방주사 맞는 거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이 나쁜 미생물은 우리 몸에 피 돌듯이 돌다가 약한 부위에 침투해갖고 입고병, 잿빛 곰팡이, 여기서 생기면 그거 아닙니까? 여기서 생기면 역병이고요. 뿌리 썩은 병 나는 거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많이 발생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과습에 의한 토양 중 공기량이 감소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잦은 관수와 경운을 하면 토양 구조가 파괴되고요. 토양 다짐을 해서 통기성, 투수성이 불량해지죠. 미숙퇴비에 의한 탄산가스 농도가 증가되면서 산소가 부족하니까 작물이 안 되는 겁니다, 이게. 그래서 이제 과다 시비하면 이제 염류 농도가 증가되고 양수분 흡수장애를 일으켜주고 인산이나 질산장 질소는 호수라든가 이런 데 들어가면 이제 부영화 현상이 나타나고요. 토양에서는 수분 부족 현상이 나타나죠. 그래서 생육 장애를 일으켜주는 겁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염류 집적의 원인은 이제 작물 연작과 이제 과잉 시비, 아까 말씀드렸던 다량의 가축분, 본분, 계분, 이것들이 이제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특히 이제 하우스는 이제 관수에 따른 지표면 건조인데 강우 차단이 되잖아요. 요즘에는 이제 비닐을 쓰고 있기 때문에 좋은 비닐은 또 오 년에서 한 십 년까지 가지 않습니까? 제 평택에 이천사 년도에 십 년 가는 비닐을 제가 제일 먼저 우리나라에서 교체를 시켜드렸거든요. 지금 이제 문제점이 뭐가 나타나냐면은 염류장애 때문에 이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비를 안 맞아 버리니까 이게 이제 하우스에서 자꾸 양, 이게 염류가 축적이 돼 갖고, 그래서 이번에 이제 제 평택에도 이걸 해서 이제 땅살리기 사업 쪽으로 제 있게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비료 분해가 이제 지연되는 거죠.
또 유효 미생물도 사멸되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작물 생육이 이제 저조하고요. 토양의 염류가 이제 고농도 장애와 이제 가스 장애가 나는 겁니다. 토양이 이제 자꾸 알칼리화 돼 버리니까 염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거고요. 그러니까 이제 재배 관리 뭐 요거는 뭐 우리 사회 아까 설명이 반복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이제 양파, 뭐 대파, 부추 다 마찬가지 않습, 아니 마찬가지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줬을 때 이제 생육 중에는 이렇게 하시면 돼요. 제가 이따가 그 엑스칼리버를 한 봉씩 드릴 테니까 요게 이제 그 종자는 요게 이제 십 리터를 분위 처리해서 심을 수가 있지만은 생육 중에 줄 때는요, 요거 오십 말까지 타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지퍼 형태로 되는데 여기다가 물을 넣고 흔들어 주시면 돼요. 그냥 오백 리터에다가 넣어놓으면 둥둥 떠나서 이거 못 풀어요. 이게 십 년 갑니다. 이게 균이. 그래서 이렇게 해갖고서 해주시고 에프에이백은 이제 영양제거든요. 이 두 가지를 같이 섞어서 엽면 살포를 하게 되면은 작물의 균형을 맞춰줍니다.